안녕하세요. 여러분, 천억 스포츠입니다. 오늘은 유럽 축구계에 큰 파장을 일으키고 있는 사우디의 전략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최근 사우디 리그가 유럽에서 활약하는 스타들을 영입하면서 축구계에 큰 변화가 일어나고 있습니다. 이로 인해 사우디의 축구 리그가 강화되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하지만 사우디의 계획은 그것으로 끝나지 않습니다. 사우디 비전 2030 프로젝트. 예전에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사우디는 사우디 비전 2030 프로젝트를 추진 중입니다. 이 프로젝트는 석유 의존도를 줄이고 국가 경쟁력을 높이기 위한 것입니다. 그 일환으로 축구 산업을 발전시키는 것이 목표 중 하나입니다. 슈퍼리그를 만들 거다 찌라시 같지만 요런 얘기들이 계속 나오고 있어 대회 유치 사우디는 유럽 축구계뿐만 아니라 국제 스포츠계에서의 영향력도 높이려고 합니다. 따라서 스타 선수들의 영입은 이제 막 시작에 불과합니다. 사우디 리그의 선수 영입. 최근에는 유망한 젊은 선수들도 사우디 리그로 이적하는 사례가 늘고 있습니다. 이는 이 선수들이 돈빛보다는 가족을 위해 선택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그러나 이에 대한 몇몇 축구계 인사들의 비판도 나오고 있습니다. 하지만 사우디는 선수들의 영입에 대해 크게 걱정하지 않는 듯합니다. 사우디 리그의 미래 전망. 사우디 리그는 장기적으로 성장하고 발전하기 위한 국가적 프로젝트의 일환으로 추진됩니다. 사우디의 주요 축구 클럽 중 일부는 사우디 국부펀드의 지분을 갖고 있어 재정적으로 안정되어 있습니다. 이들은 이미 많은 자본을 보유하고 있으며 향후 더 큰 목표를 향해 나아갈 것으로 예상됩니다. 사우디의 국제적 영향력 확대 뿐만 아니라 사우디는 국제 스포츠계에서도 영향력을 확대하고 있습니다. 다양한 국제대회를 유치하고 있으며 월드컵 개최도 추진 중입니다. 이를 통해 사우디는 전 세계 축구계뿐만 아니라 국제 스포츠계에서도 높은 지위를 차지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결론. 오늘은 사우디의 축구 점령 계획과 그 영향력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미래에는 어떤 변화가 있을지는 아무도 모릅니다. 그러나 돈의 힘으로 인해 사우디의 영향력은 점점 커질 것으로 예상됩니다. 어떤 방향으로든 이러한 영향력을 활용하는 것은 사람들에게 달려 있습니다. 어차피 축구계는 기업들이 스폰으로 운영이 되는 거니까 단지 돈의 출처만 좀 바뀔 뿐이죠. 그리고 지금이야 선수들이 돈 보고 싸워드리고 간다 뭐 이런 식으로 욕할 수 있지만 나중에는 사우디 리그가 유럽 리그보다 수준이 높아질 수도 있는 겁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저는 또 다음 축구 콘텐츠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